안녕하세요. 스카이에듀 사계국어 송현정 선생입니다. 오늘 선생님과 여러분 같이 공부할 작품은 박목월님의 나그네라고 하는 작품이에요. 자, 이 작품은요, 조지훈이 쓴 완화삼이라고 하는 이 시에 대한 답가 형식으로 지어진 시인데, 우리 박목월, 조지훈, 자, 이런 분들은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청록파 시인이라고 얘기해. 일제강점기 때 주로 우리 자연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물론 삶의 터전에 농사를 짓는 자연은 아닐 거예요. 그런데 자연의 뭐 아름다운 거나 아니면 자연 속에서 뭐 편히 지내고 자연에 맡기어서 이렇게 행동하고, 주로 이러한 내용의 시를 많이 쓴 이러한 사람들을 우리는 청록파 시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고득점을 기술적으로 잡는 이치. 자, 고기잡이에서 오늘은 박목월의 나그네 같이 공부하도록 해봅시다. 자, 시를 보게 되면은, 자, 박목월님의 나그네라고 하는 시인데, 자, 한번 시를 한번 읽어볼까요? 강나루 건너서 밀밭길을 구름에 달가듯 가는 나그네 그랬어. 이 강나루를 건너서 밀밭길을 간다. 이 강나루 한번 가볼게. 밀밭길도 한번 가볼게. 둘 다 어때? 도시에서 볼 수 없지. 그래서 이런 것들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은 향토적 분위기의 배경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향토적 분위기. 자, 1년에 가보니까는 향토적인 배경이 나와 있어. 이곳이 바로 나그네가 이렇게 걸어가야 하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나그네의 여정이라고 얘기를 해. 구름에 달 가듯이 가는 나그네야. 자, 구름의 달이 어떻게 가? 구름의 달이 갈 때는 거의 뭐 속박되지 않고 편하게 가는 거야. 그래서 유유자적 행운유수의 이미지라고 얘기합니다. 자, 유유자적이 뭐냐? 속박이 없이 편히. 그 다음에 행운유수라고 하는 것은 지나가는 구름, 뭐 흘러가는 물 이런 건데 자연에 맡기어 지냄 또는 그렇게 행동함. 전혀 자연에 맡겨서 자연처럼 이렇게 행동하는 것을 행운유수라고 얘기하고, 구름에 달 가듯이 자체가 유유자적, 그 다음에 행운유수의 이미지를 준다는 거. 그렇게 가는 나그네. 우리 1연에서도 봤지요. 밀밭길을이라고 해서 1연에서는 이렇게 끝나지만은 2연에서는 지금 어떻게 끝납니까? 2연에서는 그렇게 가는 나그네라고 해서 명사로 딱 시가 끝난 거 보이십니까? 자, 시가 이렇게 명사로 끝났다라고 하면은 어디에다가, 원래 뒤에는 이렇게 서술어가 있어야 되는데 서술어가 없어 그렇지. 그러면은 요 나그네의 모든 시상이 다 집중이 될 거야. 나그네라고 하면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그런 사람이야. 그렇지. 그럼 뭔가 체념이거나 또는 달관이거나 이런 거의 대표주자가 바로 나그네야.
자, 나그네가 가는 길은 어떨까? 길은 외줄기야. 자, 그냥이 아니라 이 외줄기 뭔가 외로움을 나타내는 것이고 향토적인 분위기를 보여주는 배경입니다. 남도 300리. 300리를 가야 되는 거구나. 물론 목적지가 있는 건 아니지만 300리를 쭉 걸어가. 이 300리라고 하는 거 나그네가 쭉 걸어가야 될 이런 거니까 되게 힘들겠지. 그래서 나그네의 서러움의 정서를 좀 심화시키기 위해서 관념적, 머릿속에서 나오는 이런 주관적인 거리야. 나그네의 외로움을 표현하기 위해서 관념적인 거리, 주관적인 거리를 남도 300리라고 이렇게 이러한 시어를 통해 표현을 하고 있고, 여기에서도 이거 의존 명사지, 그렇지? 명사로 시상이 끝나고 있어. 그럼 여기에 딱 집중이 될 거야, 그렇지? 술 익는 마을마다 타는 저녁놀. 자, 술 익는 마을마다 타는 저녁놀. 술이 익는다라고 하는 것은 향토적 분위기인데 후각적인 심상을 나타내고, 타는 저녁놀, 불구작작한 게 저녁놀이지. 그럼 우리가 여기서 긴밀한 시상 전개라고 하는 걸 하나 봐야 될 것 같아. 자, 밀밭길. 우리 술은 뭘로 만들어? 밀로 만들지, 그치? 밀밭길 술을 만들어. 그리고 술이 나오고, 그렇지. 밀밭길에서 술이 나오고, 그 다음에 술을 마시면 얼굴이 빨개집니다. 저녁 노을. 어때? 내용이 쭉 이렇게 연결되는 게 보이니? 긴밀한 시상 전개라고 얘기를 하고, 밀로 술을 빚고 술에 취하면은 붉은 볼, 저녁 노을이 서로 이렇게 호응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고, 마지막에도 명사로 시상이 종결되더라. 그리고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 자, 마지막 또 명사로 이렇게 끝내고 있어요. 명사로 끝내서 어떤 시적인 여운, 나그네 시상을 딱 주면서 시적인 여운을 줍니다. 시적인 여운을 주는 것은 항상 우리에게 감동을 집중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주고, 이거 1연은 아니지만 2연에 나와 있었지. 자, 2연에 나오고 마지막에 나그네가 나온다. 그러면은 우리가 완벽한 수미상관은 아니지만은 약간 수미상관이 비슷하게 나와 있어. 자, 우리 이런 걸 뭐라고 해? 변형된 수미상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구름에 달가듯이 뭔가 욕심도 없이 그냥 쭉 가고 있는 나그네의 모습이 나오더라. 체념. 그 다음에 달관. 그럼 애들이 막 그래. 맨날 달관이 뭐예요, 선생님? 달관이 대체 뭐죠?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얘들아, 우리 달관이라고 하는 거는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욕심들 있지. 나는 잘 살고 싶어. 난 편안하게 살고 싶어. 이러한 기본적인 욕심을 부리지 않고 이 욕심들을 손에서 확 놔버리는 것, 이런 것을 달관이라 그래.
굳이 한 군데 집중해서 그냥 한 군데 딱 앉아서 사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가는 그러한 나그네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욕심 없이 이렇게 체념이나 달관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자, 우리가 이 시를 배울 때 박목월의 시에서 우리가 운율적인 요소를 한번 훑어봐야 되겠다. 운율적인 요소. 자, 강나루 건너서 밀밭길을 구름에 달가듯 가는 나그네. 어때? 한 연에 세 덩어리씩 읽히지? 자, 이거 삼음보. 그 다음에 글자 수 한번 가볼까? 강나루 건너서 6글자, 밀밭길을 4글자, 구름에 달가듯이 7글자, 가는 나그네 5글자야. 완벽하진 않지만은 대충 6, 4, 7, 5. 그렇지. 7호조라고 하죠. 자, 7호조의 율격을 보이고 삼음보와 7호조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민요조라고 얘기를 합니다. 김소월의 시에서 많이 보이는 그런 율격입니다. 얘의 특징이기도 해요. 자, 다음 장을 한번 넘어가 보십시다. 다음 장을 넘어가 보시면은요, 우리 선생님과 같이 핵심 정리 같이 공부할 거예요. 자, 얘는 자유시야, 그리고 서정시야. 감정을 노래했으니까 당연히 서정시가 되겠죠. 그 다음에 관조적. 자, 관조라고 하는 건 한 발자국 떨어져서 멀리 고요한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어. 이 나그네가 가지고 있는 체념이나 달관의 이미지가 관조적인 성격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감정을 노래했으니까 서정적, 낭만적, 풍류적, 그 다음에 시골스러우니까 향토적. 주제는 이 나그네가 가지고 있는 체념이나 달관의 경지를 이야기해요. 자, 이 시의 특징 가보세요. 삼음보, 7호조, 전통적인 율격이라고 그랬지? 이거 아까 뭐라 그랬어요? 자, 민요의 율격, 민요조라고 얘기하고 1년을 제외한 나머지 연들이 다 명사형 종결입니다. 그래서 나그네의 어떤 달관의 삶을 딱 집중해서 보여주는 그러한 효과를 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밑에를 쭉 넘어가 보세요. 넘어가 보시면 선생님과 같이 간단한 OX하고 서술형 문제 같이 볼 수 있겠지요. 자, 여기 볼게. 이 노래는 사음보의 전통적인 가락. 분명히 전통적인 가락은 맞다, 그치? 그런데 아까 뭐였어? 7호조인데 몇 음보였어? 3음보였지. 그러면 4음보라고 하면 안 되겠지? 얘는 3음보라고 해야지 맞을 거야. 자, 정답은 X. 자, 명사종결 1년을 제외한 2, 3, 4연이 다 명사종결이었어. 그래서 이 명사종결이 되면은 여기에 감동이 집중이 된다라고 얘기했었지. 자, 의미와 감동을 집중시켜. 맞는 표현. 세 번째, 절제된 언어. 자, 언어가 막 화려하거나 그렇진 않아. 그치? 너네가 봐도.
화려하거나 그렇진 않잖아? 아무렇지도 않은 듯 이렇게 체념이나 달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담담해 달관적인 그런 목소리를 처음부터 쭉 유지를 하고 있어. 맞아. 네 번째, 이상향. 자, 나그네는 여기저기 길을 떠나는 사람이야. 한 군데 있지 않고 여기저기 쭉 자연 속을 흘러다니는 사람이야. 그렇다고 해서 얘가 이상향을 동경하는 건 아니더라. 답은 X. 자, 다섯 번째, 이 시에 드러난, 자, 이거 보세요. 주된 심상이라 그랬어. 모든 시의 주된 심상은 얘들아 기억할 거야. 시각이야. 시각이 가장 주된 심상이고 중간중간에 다른 심상이 감각적으로 들어가 있을 뿐이야. 그래서 주된 심상은 후각이 아니라 시각적 심상으로 가야 돼. 물론 술 익는 마을에 있어요, 후각은. 하지만 이게 전체적으로 많이 쓰인 심상이라고 보면 안 되잖아. 그래서 답은 X. 자, 여섯 번째 보세요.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 이연과 마지막 연 반복되는 거 변형된 수미상관 맞겠지요? 자, 동그라미예요. 밑을 넘어가 보면, 이렇게 넘어가 보면 이제 우리 서술형 문제 딱 4개만 같이 해볼 겁니다. 향토적 분위기를 만드는 배경을 찾아 써라. 자, 맨 처음부터 4개 고르면 되지. 강나루 건너 밀밭길을. 그치? 맨 처음에는 뭐 있어? 강나루. 자, 그 다음 뭐 있어? 밀밭길. 밀밭길이 있었어. 자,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 길은 외줄기에 남도 300리. 자, 이런 지명도 역시 향토적인 거지. 남도 300리. 그 다음에 술 익는 마을마다 타는 저녁놀 기억하지요? 그러면 술 익는 마을. 이렇게 향토적인 배경은요, 다 시골스러움을 나타내는 배경을 찾아 쓰면 됩니다. 이 4개 찾았습니다. 그 다음에 몇 년에 뭐가 빠졌다 그렇죠? 우리 몇 년에 어울리는 한자 성어냐면은 선생님이 이제 본문을 통해서 알려줄 거예요. 자, 본문을 보세요. 이연을 보세요. 이 파트 우리가 한자 성어 나와 있는 거 딱 이 파트죠. 자, 이연입니다. 네. 그러면 이연에 어울리는 한자 성어를 써서 쓰세요. 우리 아까 잠깐 봤었지요. 봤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연에 어울리는 한자 성어 뭐 있었어요? 쭉 달처럼, 그치? 행운유수. 또 하나는 뭐였어요? 뭐라고요? 그렇지, 유유자적.
자, 세 번째 문제 같이 보자. 나그네의 외로움을 주관적인 거리로 바꾸어 표현한 거. 자, 남도인데 그냥 남도가 아니라 300리를 걸어가야 된다라고 얘기했으니까는 이거 남도 300리 가야 되겠지? 남도 300리. 자, 네 번째 가볼게요. 술의 재료인 밀에서 실제 술인 술 익는 마을, 그리고 익은 술빛. 자, 붉은빛 뭐였을까 우리? 그렇지, 저녁 노을이었지요? 그러면은 저녁 노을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 자, 여기까지 우리 선생님하고 같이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우리 반복을 해서 학습을 한 후에 모든 지식이 다 여러분 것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작품에서 다시 만날 거고, 자, 우리가 이 시를 제대로 공부를 하려면 아까 선생님 뭐라 그랬습니까? 조지훈님의 완화삼이라고 하는 시에 대한 답시라고 했기 때문에, 자, 나그네라고 하는 시는 완화삼이라고 하는 시하고 항상 엮어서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선생님 다른 강의에 완화삼 올려놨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두 작품 같이 엮어서 공부하도록 합시다. 자, 다른 작품으로 다시 만납시다.